영월의 대표적인 관광지인 한반도 지형과 한반도 습지를 연계한 관광지가 조성됩니다.
국제 람사르 습지로 지정된 한반도 습지 주변에 생태와 환경을 주제로 한 시설을 갖출 계획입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연간 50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영월의 대표 명소 한반도 지형. 뛰어난 경관이 각종 매체를 통해 알려지면서 사계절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강물이 흐르며 만들어 놓은 천혜의 환경 속에 천연기념물 등 모두 432종의 동식물이 서식하고 있는 한반도 습지. 지난 5월 그 생태적 보존 가치를 인정받아 국제 람사르 습지에 등록됐습니다. 한반도 지형과 습지를 연계한 국민 테마 관광지 조성 사업이 추진됩니다. 영월군은 30억 원의 예산을 들여 모노레일을 설치하고 쉼터, 주차장 등의 시설을 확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가족 단위 체험시설이라든지 아니면 또 탐방로라든지 이런 것들 좀 더 좋게 보수를 해서 많이들 올 수 있게끔 그렇게 관광 자원화해 갈 계획입니다.
한반도 습지에는 습지를 가까이에서 관찰하고 배울 수 있는 생태문화시설들이 조성됩니다. 환경부가 이미 80억 원의 예산 편성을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이곳 한반도 습지에 조성되는 생태 탐방로와 생태문화관은 학생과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한 생태 교육의 장으로 활용됩니다. 생태와 환경을 주제로 한 관광지가 조성되면 영월 관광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영월군은 2018년까지 조성 사업을 마무리 짓겠다는 계획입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